자, 십칠 번을 보시면 절대값이 하나짜리고 십팔 번을 보시면 절대값이 두 개짜리예요. 그러면 십칠 번은 절대값의 그냥 정의, 절대값이 가지고 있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빨리 풀 거고, 십팔 번은 수직선 그려가지고 두 개의 절대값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한 후에 구간을 나누는 거, 스킬 이용하는 거. 그래서 그 두 문제를 나란히 기억하시는데, 자, 십팔 번에서 꼭 여러분, 아니, 십칠 번에서 꼭 체크해야 될 거, 에이비는 양수다라고 적혀 있어요. 고맙게. 자, 그 다음에 문제가 절대값이 이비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럼 우리 참고. 자, 절대값 x가 삼보다 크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이 마이너스 삼과 삼, 그것이 절대값이 삼인 것들의 모임인데, 그런데 나는 삼보다 크길 바라는 거야. 절대값을 씌웠을 때. 그렇다라는 건 이 수직선상에서 이 값이 되는, 절대값의 거리가 삼이 되는 그 두 개의 숫자보다 큰 놈보다는 크고 작은 놈보다는 작아야만 절대값을 씌웠을 때 값이 커지죠. 이해돼요? 요거 문제예요. 요거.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절대값 앞에 있는 것, 절대값이 이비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첫 번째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이비보다는 작거나 같아야지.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이엑스 플러스 일 절대값 속에 있는 것이 이비보다는 크거나 같아야만 절대값을 씌웠을 때 그 값이 커지는 거죠. 이해가 됐어요? 자, 그럼 이걸 x에 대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일인 거고요. 양변을 a로 나눠야 되는데 a가 양수라고 했어요. 고맙게. 그럼 부등호의 방향은 안 바뀌고 a분의 마이너스 이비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에이엑스는 이비 빼기 일이 되는 거고요. 역시 a로 나누니까 a분의 이비 빼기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을 또는으로 연결을 했더니 요거 또는 요거 나왔습니다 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 봐서 얘가 뭐겠어요? 마칠이죠. 얘가 뭐겠어요? 오겠죠. 그래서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답이 나온다 그 말인 거지. 그럼 이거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거 일 번에 들어있는 걸 풀어보시면 a분의 마이너스 이비 빼기 일은 마이너스 칠이다. 양변에 a 곱하면 마이너스 이비 빼기 일은 마이너스 칠에이다. 마이너스 칠에이 이쪽으로 넘기면 칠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일 이쪽으로 넘기면 일이다. 첫 번째 식 나왔고요. 두 번째 거 A분의 이비 빼기 일은 오다. 양변에 A 곱하면 이비 빼기 일은 오에이다. 그러면 얘는 오에이, 이비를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이비, 이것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두 번째 식이 얻어져요. 자, 이거 두 개를 연립합시다. 칠 에이 빼기 이비는 일이고 오 에이 빼기 이비는 마이너스 일이고, 자, 빼서 이 에이 하고 b를 없애주니까 얘는 이가 되네요. 그럼 a는 얼마? 일이죠. 자, a 대신에 일을 이렇게 딱 대입을 하면 칠 빼기 얼마가 일이야? 육이지. 그럼 얘가 육이 되어야 돼. 그러니까 b는 삼이 되겠다. 자, a, b 둘 다 양수 나왔죠? 자, 맞게 풀었어요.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세요. 요것과 요것 더하시니까 얼마 나옵니까? 정답? 네, 사가 나오지. 자, 이렇게 절대값의 정의대로 푸는 문제가 십칠 번이었고요. 자, 십팔 번은 이렇게 절대값이 두 개가 있을 때에는 딱 보자마자 수직선 하나 딱 그려라. 첫 번째 절대값이 영이 되는 것은 일, 두 번째 절대값이 영이 되는 것은 삼. 그래서 구간을 하나, 둘, 세 개로 나누어서 생각해라. 그래서 첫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 하나 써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쓰고 있어요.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풀면 끝. 자, x가 일보다 작을 때 영 하나 대입해 보시면 첫 번째 거 절대값은 음수, 그러니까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빠지고, 여기에다가도 영 대입하면 음수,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으로 절대값이 벗겨져요. 그리고 그대로 쓰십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이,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죠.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 얘가 정답이 아니라 그 처음에 시작했던 조건까지 같이 생각하는 게 정답이라고. 나는 이 문제 첫 번째 조건은 x가 일보다 작을 때를 생각했어. 그랬더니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나왔어. 요게 정답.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가 됩니다가 첫 번째 답이 돼요. 첫 번째 조건에서. 그러면 이것 또는 두 번째 조건인 거잖아요. 자, 두 번째 조건에서 이 사이에 있는 숫자 이를 한번 여기다 대입해봐. 양수죠. 여기다 대입하면 음수지. 그러면 첫 번째 것은 그대로 빠지시고 두 번째 것은 부호가 바뀌어서 빠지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없어지고.
이가 육보다 작거나 같대. 너무나 당연하지. 당연하다라는 건 얘는 이 조건에서는 항상 성립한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렇게 당연한 결과가 나왔으므로 이 처음에 조건 세웠던 이것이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라고 답을 써줄 수 있게 되는 거고, 자, 마지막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첫 번째 절대값은 양수니까 그대로 빠지고 두 번째 거 절대값도 양수니까 그대로 빠지고 그것이 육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엑스 빼기 사니까 빼기 사 넘겨서 십이 되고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얘도 얘가 정답이 아니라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가 나온 거니까 나는 삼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들을 대입해 봤더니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으므로 요 사이가 정답이야. 그러므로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답이야. 그러면 하나, 둘, 세 개가 합쳐진 것이 정답이 되는 거죠. 일 번 또는 이 번 또는 삼 번이니까. 그럼 일 번하고 이 번을 삼 번을 가만히 연결해 보면 그 연결 지점이 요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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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그쵸? 그래서 최종 정답은 무엇이 됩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 그것이 문제 속에 알파에서 베타까지입니다 라는 거예요. 따라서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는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알파와 베타를 더하세요 했으니까 정답 사가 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첫 번째 일 차 연립부등식 해결했어요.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제 이게 베이스가 되어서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하실 거예요. 수고했습니다.